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노원구하고 도봉구 학생 친구들 중에 예비 고일 있죠? 중삼 학생들이 어떻게 고등학교를 선택하냐, 특히 일반고를 선택할 때 어떤 기준을 마련해야 될까라는 걸 가지고 오늘 이렇게 설명회를 시작할 겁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수능의 변화가 있었죠. 이공이팔 학년도 현재 중학교 이 학년이 이제 대학을 가는 시점에 수능의 변화가 있다는 발표가 있어서 사실 중이뿐만 아니라 중삼 학생도 굉장히 혼란스러울 텐데요. 왜냐면 재수를 하게 된다면 똑같은 그런 수능을 봐야 되니까요. 사실 이렇게 수능의 변화가 기회입니다. 이걸 가지고 자신만의 어떤 학습 전략을 세워가야 되고, 변화는 언제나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삼들에게 생각하고 있었던 건 킬러 문항 배제죠. 이런 수능의 변화를 통해서 학생들의 어떤 수학이라든지 과학에 또는 영어에 어떤 깊은 이해와 다양한 문제 해결력을 키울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노원구에 있는 학교를 중심으로 하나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이는 고교 입시 플랜 보이시죠? 요거는 뭐냐면 실제 중삼 학생들이 지금까지 삼 학년이 되면서 고등학교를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내용을 보여주던 표입니다. 볼까요? 보통 삼월 달에서 사월 달에는 자기소개서, 영재고나 과학고의 자기소개서를 보통 쓰게 됩니다. 아, 지금 벌써 삼 학년이니까 이미 썼던 내용이고요. 오월 달에서 유월 달 사이에 이제 원서를 넣고 유월 달에는 이제 시험을 보게 됩니다. 유월 말 시월 달에 여기처럼 이제 시험을 보게 되는 거죠. 지금이 이제, 어, 오늘이 시월 말이고 십일월 초가 되는데, 이때부터는 뭐가 있냐면 바로 과학고 출석 면담이 있는 겁니다. 전기고죠. 전기고에 과학고 출석 면담이 있고요. 십일월 중에는 이제 전기고인 과학고의 소집 면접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끝나면 거기서 비로소 이제 자사고나 외고 이런 학교들을 원서를 집어넣게 되는 거고, 일반고 원서도 십이월 달에 넣게 되는 거죠. 여기 보이시죠? 십이월 달에. 십이월 달에 원서를 넣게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십이월 달에 원서를 넣을 때 과연 자사고나 외고를 넣을 것인가, 안 그러면 그냥 일반고로 갈 것인가에 대한 기로에 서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아, 그러면 자사고를 넣을 거면 어디를 넣는 게 좋을 거고, 일반고를 넣을 거면 어떻게 넣을 것인가 라고 하는 거죠.
어, 물론 자사고도 넣으면서 일반고로 이 단계에도 넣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일 단계는 뭐 하나고나 상산고 또는 노원구 친구들이니까 선덕고를 넣게 되는 거고, 이 단계에서는 후기고인, 그 일반고인 대진고나 서라벌고를 넣게 되는 거죠. 요게 이제 일반적인 친구들의 어떤 고교 선택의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그 일반고 뒤에 넣는 학교들은 어느 고등학교를 넣어야 될까? 아, 나름 굉장히 고민되지 않습니까? 내신을 좀 잘 따는 고등학교를 넣는 게 나을까? 안 그러면은 학습 분위기가 좋은 학교를 넣어야 될까? 또 학습비가 좋은 학교들은 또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나? 시험은 어떤 성향을 갖고 있나? 그런 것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꼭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희가 남고, 노원구에 있는 친구들이 많이 선호하는 남자 고등학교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제일 많이 선택하는 건 제, 대진, 어, 재현고, 대진고, 서라벌고 이런 학교들을 가장 많이 선호를 하고 있는데요. 어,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입결이라고 해서 대학에 해당하는 것 상당히 좋고 실제 프로그램도 잘 되어 있어서 친구들이 많이 선택하는 학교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자사고를 선택을 한다 쳐도 이 단계 일지망으로 재현고, 대진고, 서라벌고를 남고로서는 많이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도봉구에 있는 친구들도 재현고, 대진고, 서라벌고를 현재 많이 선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유명한 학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보통 수학 문제다라고 하면 재현고 같은 경우에는 스물두 문제, 스물세 문제가 나오게 되고요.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평이하게 문제가 나옵니다. 아무래도 좀 빵점 없는 방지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십 번부터는 어, 많이 본 듯한 하지만 변형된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수능 모의고사나 일반적인 모의고사에 많이 나오는 그런 형태의 문제들이 출제가 된다는 거죠. 뭐 예를 들자면 절대값 기호 문제라든지 가우스 기호가 포함 문제라든지 해서 많이 변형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재현고등학교는 남자고등학교고 수학 문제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난이도는 중간 이상의 난이도가 출제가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중학교 때 구십 점, 뭐 구십오 점, 백 점을 맞았다 하더라도 좀 선행을 많이 한 친구들이 실제 재현고에서도 등급이 일 등급, 이 등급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선행을 많이 안 했다 생각하면 그런 경우에는 삼 등급, 사 등급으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현고를 준비한다 라고 한다면, 아, 내가 선행을 얼만큼 했나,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을 몇 바퀴 돌렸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지원하기 바랍니다.
어, 왜 재현고를 먼저 설명드렸냐면 대진고가 이과 친구들이 많이 넣잖아요. 그걸 피해서 서라벌고 오고 서라벌고를 피해서 재현고 가는데, 최근에는 그래서 재현고가 좀 잘하는 친구가 많이 지원을 하고 있어서 제일 앞에다 이렇게 띄웠습니다. 가장 핫한 학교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은 이제 대진고등학교입니다. 노원구 또는 도봉구에서 가장 유명한 학교죠. 영재고나 과학고 이런 학교들을 만약에 떨어졌다 라고 한다면 자사고를 넣지 않고 대진고를 넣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문제, 수학 문제를 보면서 도대체 어떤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런가를 보겠습니다. 대진고는 문항수는 재현고보다 적게 나오네요. 열아홉 문항이네요. 위에보다는. 근데 어, 재현고에서는 여덟 문항까지가 평이한 게 나오는데 여긴 다섯 개밖에 안 나와요. 그리고 다수가 모의고사 기출문제에서 출제가 돼요. 상당한 수준이라는 거죠. 그래서 대진고에 준비하는 친구들은 나름 수학에 자신 있는 친구들이 많이 합니다. 그냥 중학교 때 난 백 점 맞았어, 그냥 구십오 점 맞았어 라고 해서 대진고를 넣으면은 낭패를 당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잘해도 삼 등급 안으로 들어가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진고 친구들은 대부분 영재고나 과학고에서 떨어져 갖고, 어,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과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친구들이 대진고에 원서를 많이 넣고요. 실제 과중반이라고 해서 과중반에도 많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예 자사고를 지원하지 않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대진고에 있다 보니까 수학과 과학에 대한 내신 따는 게 상당히 불리한 그런 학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좀 자신 있는 친구들이 넣어줘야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대진고등학교는 어떨까요? 입결이 되게 좋겠죠. 실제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가니까 대학 가는 비율도 상당히 높고 학습 분위기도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좀 분위기를 타는 친구들 있잖아요. 친구들 따라서 강남 가는 것처럼 분위기를 타는 친구들은 요 대진고 여기 가면 실제 공부 학습 능력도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분위기를 좀 타는 친구라든지 수학과학에 좀 자신 있는 친구라면 대진고 갈 거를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또 볼까요? 바로 서라벌고죠. 남자 학교 중에 이제 세 개, 빅쓰리 세 개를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서라벌 고등학교. 요즘에 좀 말이 많아요. 뭐, 그 재단이랑 일이 많아서 말이 많지만 그래도 실질적으로 과거부터 명문학교라 사실상 굉장히 좋은, 예, 학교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문항수는 열아홉 개 문항이고요. 대진고랑 거의 쌍벽을 이루었는데 요즘 좀 문제가 평이해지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평이해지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반적인 문제들을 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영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진고 같은 경우에는 영어 문제도 외부 지문이 좀 많이 나오는 편인 반면에 서라벌고도, 서라벌고도 물론 외부 지문이 나오긴 하지만 평이하게 요즘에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진고를 지망하기에 조금 부담스럽다, 이런 친구들은 서라벌고 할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물론 학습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요. 어, 실제적인 난이도 있는 문제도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려운 문항에 대해서는 절대 등급이나 블랙라벨 같은 책으로 실제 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킬러 문제가 좀 없어지면서 이런 부분들은 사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예측을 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남자 학교 세 군데, 빅쓰리라고 할 수 있는 학교 재현고, 대진고, 서라벌고를 알아봤는데요. 남자 학교, 남학생들은 요걸 잘 유념해서 일 순위, 이 순위를 집어넣게 되는 거고요. 이거 외에도 굉장히 많은 학교들이 있죠. 예, 그런 학교들도 면밀히 알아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엔 여학생을 위한 여고에 대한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원구의 여고는 영신여고, 혜성여고, 대진여고, 물론 다른 학교들도 많이 있는데 일단 이렇게 세 개를 우리가 빅쓰리라고 놓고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잡았던 이유는 아무래도 중계동에 있고 실질적으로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가장 선호하는 학교고 어머니들도 상당히 선호하는 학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세 개 학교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여학생이니까 남학생하고 이렇게 경쟁하는데 약간의 저런 좀 차이를 좀 보인다라고 하면은 여고를 넣기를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남녀공학을 하다 보면은 어, 여학생들이나 남학생들이 조금 이제 공부하는데 소홀할 수 있는 경향이 있어서 분위기를 좀 탄다. 그러면 저는 적극적으로 여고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신여고하고 해성여고하고 대진여고하고 일단 기본적인 사항부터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영신여고는 주로 문과 친구들이 많이 강화되어져 있고요. 대진여고는 이과인 친구들이 많이 강화되어져 있습니다. 해성여고는 그 중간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해성여고에 학생들이 많이 몰려서 경쟁률이 많이 올라간 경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한 개 학교씩 한번 알아볼까요? 자, 영신여고는 실제 그 시험 문제에서 보면 어, 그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시, 무슨 얘기냐면 그 문제 수준이 어려운 게 아니라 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많이 출제를 하고 있고, 영어도 마찬가지로 지문이 좀 길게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신여고에 가는 친구들은 아무래도 심화보다는 이 시간을 단축하는 그런 훈련이 좀 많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중간에 공부를 시켜보면 어떤 친구는 심화를 잘 풀게 되는 친구가 있고 어떤 친구는 문제를 좀 빨리 푸는 친구가 있는데, 아무래도 영신여고라면 문제를 좀 빨리 푸는 친구가 훨씬 내신에서는 유리하다. 그리고 문과 과목들이 많이 개설되어 있어서 과거에는 이제 과거에 외고가 이제 전기고일 때는 외고 떨어진 친구들이 많이 영신여고를 지원했는데, 지금은 외고나 영신여고가 같이 똑같이 후기잖아요. 그래서 지금 후기에 일 단계 외고를 쓴 친구들 중에 이 단계 영신여고를 넣는 친구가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고 있으셔야지 영신여고 넣을 때 좀 도움이 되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다음은 이제 해성여고입니다. 해성여고는 어, 중, 문항 수준이 중상, 그러니까 중간이나 중상 난이도, 그러니까 아주 킬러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라 애매하게 어려운 거 있죠. 예, 문제 보면 애매하게 어려운 문제들, 그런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돼요. 어, 그래서 계산도 약간 복잡하게 하고, 아, 이게 무슨 문제야, 이런 형태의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저, 이, 지금 여기 써놓은 건 제가 수학 문제를 써놨는데, 영어도 거의 같은 느낌의 문제들이 나옵니다. 좀 약간 문제가 지저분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신이나 해석 문제들을 보면 난이도보다는 조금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그런 문제들이 나오고 있고요. 해성여고는 참고적으로 이과인 친구들도 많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요즘에는 해성여고도 입결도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어서 최근에 많이 이렇게 각광을 받고 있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영신여고를 갈 것이냐, 해성여고를 갈 것이냐, 요 두 가지에서 봤을 때는 어, 문과적 성향을 좀 강하게 갖고 있다면 영신여고로 넣으시는 게 나을 거고요. 약간 애매하다 그러면 해성여고로 넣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대진여고를 보겠습니다. 어, 대진여고는 이과인 친구들이 상당히 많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대진고랑 마찬가지로 대진여고는 어, 이쪽 노원구 도봉구 지역에서 영재고나 과학고를 한번 써봤다, 좀 준비를 해봤다 하는 친구들이 많이 지원을 학교로 유명한 학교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수학이나 과학이 많이 특화되어져 있습니다. 문제들도 보면 수학 문제 보면 특히 난이도가 좀 어려운 문제들 있죠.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심화 문제들이 많이 나와요.
여기 특히 사설 모의고사 같은 데서 내는 정도로 거의 킬러 문제에 준하는 문제들도 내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어, 대진여고를 준비한다면 심화 문제를 좀 풀 수 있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대진여고에 가서 좋은 성적을 갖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좀 이과로 좀 강하다, 아, 이렇다면 대진여고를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요. 실제 이과로도 실적도 가장 잘 나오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중학교에서 특목고를 준비하는 친구들 중에 아무래도 이과 쪽 친구들이 좀 강하다라고 하면 제가 적극적으로 대진여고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전체적인 학교의 구성을 한번 알아볼 수가 있었죠. 영신여고, 혜성여고, 대진여고는 여, 여고니까 여학생 중심으로 학습 분위기가 상당히 잘 잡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 그 보면 이제 친구를 따라서 또는 남학생들 따라서 뭔가 학습 분위기가 약간 변동이 되고 이런 친구들이 있다면 어머님들이 여기서 적극적으로 그냥 외고를 넣는, 여고를 넣게 하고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공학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공학이 경쟁률이 가장 높죠. 불암고, 상명고. 아, 박 터지죠, 진짜. 경쟁, 왜 근데 그러냐, 공학인데, 우리가 이제 처음에 소개했던 대진고나 서라벌고, 영신고, 또는 대진여고 이런 데들을 보면은, 어, 실제 학습 분위기도 잘 잡혀 있고 내신 따기도 좀 어렵잖아요. 그러면 내신 따기가 좀 어렵다면은, 아, 나는 저렇게 어려운 복잡한 데 가고 싶지 않아. 아, 난 중간 중상위권밖에 안 돼. 그러면 그런 친구들이 대진여고나 뭐 대진고나 뭐 서라벌 이런 데 넣겠습니까? 아, 적당한 사이즈의 학교를 넣고 싶어 하지. 그래서 불암고하고 상명고를 넣습니다. 어, 제가 이번 정확하게 말씀드릴 건 불암고하고 상명고를 지망하는 여학생들한테는 좀 괜찮아요. 왜냐하면 수행평가도 활성화돼 있고 점수도 좀 잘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학생들이 수행평가가 남학생보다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내신 따기도 훨씬 유리합니다. 근데 남학생들은 상당히 불리합니다. 여학생이 유리하다면 남학생이 불리하죠. 내신 따기도 상당히 불리하고 실제 학습 분위기도 뭐 남자 학교나 여학교보다는 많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 수능이나 이런 준비도 덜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불암고나 상명고를 만약에 간다 그러면 남학생 같은 경우가 만약에 원서를 넣는다라고 한다면 어, 수행평가를 남달리 좀 잘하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이 바로 불암고나 상명고를 넣기를 원합니다. 어, 참고적으로 불암고는 공립이고요. 상명고는 사립인데 어, 문제의 수준을 보면 불암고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중상 난이도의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시간을 많이 써야 하는 문제들이 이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아까 여고나 거의 비슷한 느낌의 문제들이 출제가 되어지고 있고요. 어, 상명고는 열아홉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인데 학교에서 프린트를 배포를 해줍니다. 그러면 상명고 내신 준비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교과서 자료, 문제집, 프린트. 프린트를 꼭 풀어야죠. 프린트 문제가 이렇게 변형해서 나오거든요. 프린트를 꼭 풀어야 된다. 어, 생기부 관리 쪽에서 본다면은 불암고보다는 상명고가 생기부 관리를 잘해줍니다. 그러니까 상, 상명고를 가게 되면은 학생부 종합이라든지 이런 것도 충분히 노릴 만한 친구들은 상명고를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불암고는 상대적으로 수행평가가 강화되어 있으니까 수행평가를 잘하는 친구들이 지원하기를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남고 그리고 여고 공학의 학교들을 알아봤는데요. 어, 우리가 후기고에 가장 많이 선호하는 학교, 노원구나 도봉구 학생 중에 가장 많이 선호하는 학교가 자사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어디냐면 선덕고죠. 어, 후기고 중에 선덕고는 선덕고 원서를 넣어서 붙으면 선덕고를 가고 떨어지면 대진고나 뭐 서라벌고를 친구들이 갈 수 있어요. 남자 학교고요. 여학생의 경우에는 선덕고가 지망이 안 돼요. 여학생의 경우는 남녀공학인 이제 한, 저기 한양 한대부고나 아니면 이화 여고를 추천을 드리고요. 남학생의 경우는 이제 선덕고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선덕고는 실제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에서도 서울대 합격자 수가 스물세 명, 엄청난 숫자죠. 스물세 명. 전국 십 위권의 학교이고요. 어, 특히 수시가 일곱 명, 정시가 열여섯 명. 정시와 수시가 모두 된다는 거죠. 이거는 이번만 이십삼 명이 아니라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도 수시가 일곱 명, 정시가 여덟 명. 보이시죠? 여기 보이죠? 아래 보시면. 그리고 그 전에도, 어, 이천이십일 학년 열일곱 명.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 년도 열일곱 명. 마찬가지로 수시가 여덟 명, 정시가 아홉 명. 수시가 그 이천이십 년도에도 수시가 여덟 명, 정시가 아홉 명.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많은 실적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 학교입니다. 그러니까 선덕고에서 서울대의 실제 등록자를 이렇게 많이 배출했다는 뜻은 연고대까지는 훨씬 더 많은, 한 십 퍼센트 이상의 훨씬 더 많은 학생들을 배출했다는 것이고, 그것으로 인하여 그 밑에 학년, 밑에 그 내신까지도 상당히 많은 친구들이 서울대, 연고대, 서성한 이런, 그리고 중경외시까지도 상당히 많은 친구들이 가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선덕고를 알아봤는데요. 선덕고는 실제 문제 수준은 어떠냐라는 겁니다. 문제는 스물두 문제가 나와요. 다른 학교보다는 문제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문제 수준은 어떤 거냐? 어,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좀 평이한 문제가, 여기 수학 문제 보시면 평이한 문제가 나오죠. 그런데, 어, 구 번부터는 거의 모의고사 중심의 문제들이 출제가 되어지고 있어요. 주관식이면서 단답형인데 교과과정 예의 어떤 스킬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복소평면이라고 해서 거의 대학 과정에서 배우거나 또는 논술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할 수 있는 문제들도 일부 이렇게 출제가 되어지고 있어요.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그런 형태의 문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덕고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이제 일단 자사고니까 물론 학교 내신도 좋겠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선덕고 준비한다면 선행. 선행을 최소한 수투까지, 뭐 수원까지를 좀 완벽하게 끝내는 것도 괜찮겠지만 수투까지 공부하면서 과학 과목도 좀 미리 원과정까지는 한번 끝내고 들어가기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선덕고는 좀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몰리다 보면 내신 따는 것도 상당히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입결이 나온다는 거는 실제 이 학교 학생들이 매우 공부를 잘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중학교 때 정, 평균 백 점, 그리고 전교 일 등이라 하더라도 선행 준비가 제대로 안 되면 선덕고 가서는 낭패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 준비 잘 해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제가 노원구하고 도봉구에 있는 예비 고일이죠. 중삼 학생을 대상으로 어떤 고등학교를 준비할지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제가 지금 여기 소개한 학교들은, 어, 순전히 제가 학생들과 상담을 하면서 제 경험에 의해서 나온 걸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내, 내용이라는 거를, 어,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거 뭐, 그렇죠. 꼭 절대적인 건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 외 학교에도 뭐 수락고나 상계고, 노원고, 뭐 아니면 용화여고 다 좋은 학교입니다. 뭐 청원고, 청원여고도 마찬가지로 다 좋은 학교인데, 어, 제가 이렇게 몇 가지 뽑아서 얘기한 거는 그래도 저한테 질문이 많이 오는 학교 중심으로 얘기했다는 거, 요거 꼭, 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